뭐 특별전은 이번 내 개인적 느낌으로는 내 딴에는 무지하게 애쓴 작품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애썼고 가장 안타깝고 진짜 뭐 이제 너무 어 영화 중단이 된 대로 무려 이제 벌써 삼십삼 년 전 그 이야기가 비군인데, 이것을 나는 한 오, 육 년 전부터 이것을 어 중단된 이 필름이라도 한번 어떻게 예, 복원은 이 찍은 것이 없으니까 복원은 어렵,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걸 한번 어, 다시 한번 봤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 많은 관객들한테 보여줬으면 하는 것이 평소에 내가 늘 품고 지니고 있었던 것, 작품이기 때문에 이미 자칫하면 없어질 뿐 묻혀질 뻔한 것을 우리가 발굴해내서 그 다시 복원해냈다는 것이 나는 너무 기쁘고 오히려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, 이게 어떤 정치적인 또는 외부 물리로, 물리적인 힘에서 중단된 영화가 어떤 아쉬움을 남기고 어, 어떤 형태가 되, 돼 있는가가 나는 우선적으로 한번 저 실험해 볼 수 있는 저거였고, 그리고 이렇게 에, 부서진 영화를 에, 관객들은 어떻게 수용할까, 이 사태를 몰랐던 관객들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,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게 너무 백 퍼센트를 넘게 에, 지지하고 감동을 해주신 관객분들이 굉장히 센스도 있고, 에, 이 미비한 영화이지만은 완성된 영화로 가슴속으로들을 흡수해준 그 모든 관객분들한테 깊이 감사드리는 바이죠. 예술이 외압에 의해서 단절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이 영화를 보면 너무 뚜렷하게 알고, 그것은 관객들이 입증을 해요. 아쉽다. 어, 정말 아깝다. 영화 예술에 대해서 외부에서 압박한 사람들에 대한, 응? 그 뭐랄까, 어, 그 동일한 마음이라고 나는 생각해서 참 여러 가지로 어, 감동을 저도 받았습니다. 영화 표현의 해방구 전주국제영화제.